파일을 너무 예뻐요.
어떤 게요?
하나는 약간 선생님들 느낌으로, 선생님들 얼굴 없는 예쁘게
음, 음,
그렇게 하나.
네.
저거 이거 수업 계획표 됐나요?
초인이가 만들자고 안 해가지고.
네.
어, 이번 주 첫 주, 저번 주랑 이번 주가 딱 첫 주고 해서
네.
제가 그 학교 수업도 들어야 되고 이래가지고 살짝 시간이
네. 근데 잠, 아, 잠시만요. 미서쌤, 미서쌤 저한테 강의 계획서 안 보내주잖아요.
네.
그리고 저 그리고 표지 급하다고 말씀드렸잖아요.
어,
언제 돼요?
어떤 거요?
그 저희 교재 표지 내신 교재 표지 바쁘다고 급하게 마무리해야 된다고 말씀드렸잖아요. 인쇄소에 맡겨야 되는데 빨리빨리.
그,
아 근데 좀
<laughs> 제가 오늘 파일 만들러 왔는데 <laughs>
아 근데 좀 일정을 말씀을 드렸으면 좀 지켜주셔야지.
선생님 언제까지 오늘 안에 되나요?
오늘은 좀 제가 수업이 있어서 힘들 것 같아가지고.
아 언제 돼요 도대체? 일하러 왔잖아요 우리. 그렇지 않아요? 아, 언제 돼요? 딱 마감 기한을 말해 돼요?
아, 그럼 저 그 다이한테 애플워치 줄 때까지.
음, 이거 맞았나? 대사가?
네, 우리 저 촬영 중이었어요.
아, 나 진짜 도망치고 싶었어요, 진짜.
아영 씨 눈치채셨나요?
네, 아니요?
얘 왜 이러지 오늘?
오늘 또 초인이랑 전화해야겠다. <laughs>
밤늦게 전화.
전화.
빼주신 것도.
어.
감사합니다. 와, 와, 진짜 깜짝 놀랐어.
너무 놀랐어. 아니, 어, 제가
와, 저 진짜 뭐 눈물 흘릴 뻔했어요.
좋아? 아이 좋아. 좋아, 좋아. 나한테
대박.
오.
거꾸로 차는 거 같다고.
대박. 진짜 미쳤다.